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숭이띠 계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계일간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기해년이 가져다주는 변화, 변화의 모습을 천간과 지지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천간의 기운은 편관의 기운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지지는 어떤 겁재란 기운이지요. 또 십이운성으로 따지면 제왕의 기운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원숭이 띠한테 해라고 하는 기운이 가져다 주는 것은 망신살의 기운에 해당되기도 하고요. 또 해 중에서 장생하고 있는 갑이라, 이 갑이라는 기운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이 기운은 이 계일간한테는 상관의 기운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또한 해라는 기운이 임함에 따라서 이 속에 있는, 내가 태어난 띠에 있는 이 기운 가운데 임이라는 기운이 강한 힘을 갖게 되면서 이 또한 겁재라는 기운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강한 기운이 있는가 하면 약해지는 기운이 있습니다. 여기는 강해지는 기운이고요. 여기는 약해지는 기운이 있습니다. 서로 화라고 하는 기운과 토라고 하는 기운이 매우 약하게 되기 때문에 이쪽 부분을 내가 어떤 업으로 하거나 내가 실제에서 행위로 나타날 때는 매우 불리한 방향으로 일이 결과가 맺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간에 있는 기라는 기운이 편관으로 작용을 합니다. 자, 기라는 것이 편관으로 작용한다는 것은 일종의 스트레스가 좀 많아지고 강해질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스트레스는 분명히 어딘가 원인이 있을 것입니다. 그 원인을 제공하는 것은 바로 이 해라고 하는 이 기운을 내가 실제 생활에서 추구하고 행동하고 이런 결과에 따라서 이 일을 함으로 인해서 이 스트레스가 발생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해라는 기운이 행동을, 행동과 내가 추구하는 방향을 나타내는데, 그 기운은 여기서 말하는 겁재와 제왕으로 작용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겁재라는 것은 힘이 왔을 때 나는 강한 내 주장을 폅니다. 계일간이, 계일간이 원숭이띠라면 평소에는요, 내가 어떤 사안을, 일을, 대, 대인관계에서 모든 것을 강하게 이끌고 가려는 힘은 별로 없, 없는 대신에 다른 사람이 입고 어떤 일, 분위기를 이끌고 갈 때 나는 동조하는 쪽으로 많이 행동을 하는 취-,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해년, 자년, 축년 이 세 개의 해에는 계일간은 내가 뭔가를 주도해야 된다는 생각이나 행동을 강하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는 언제까지 이렇게 끌려가면서 살아야 되나? 대인관계를 맺을 때도 그렇고 회사 일을 할 때도 그렇고 아니면 내가 사업을 할 때도 그렇고 왜 자꾸 다른 사람의 눈치를 봐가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미리 사전에 다 양해를 구하고 내가 머리를 숙여야 되고 다른 사람의 말에 내가 왜 귀를 기울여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한 회의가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나도 내 목소리를 내고 싶다. 내가 생각한 것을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 행동을 하고 싶다. 이런 것이 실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왕이라는 기운은 어떤 거냐면 다른 사람 말을 듣고 들을 필요 없다. 내 생각이 맞다. 나는 내 팔 내도 내가 휘두르면서 다른 사람이 나한테 뭐라고 자꾸 얘기하는 것 자체도 아우 듣기 싫다. 이런 기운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요렇게 내 생각대로 내 의지대로 내 고집대로 내 주장대로 내가 행동을 하는 과정 속에서 대인 간의 마찰이 일어나고 내 의지, 의도대로 일이 잘 되지 않음으로써 발생되는 것이 이런 스트레스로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스트레스는 운에서 온다고 해서 나는 가만히 있고 예전과 똑같은데 스트레스만 발생한다, 이런 일은 없습니다.
내 행동에 따른 마찰과 내가 추구했던 가치가 시간보다 늦게 이루어짐으로써 발생하는 것이 스트레스라는 것으로 나한테 작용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내가 내 마음대로 추구하는 행동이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지만 나쁜 결과를 나타낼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열어놓, 열어놔야 되겠죠. 물론 사람에 따라서 대운과 사주 전체의 구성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대체로 기해년은요, 이렇게 화라는 거와 토라는 기운을 내가 강하게 추구하고 내 고집을 부렸을 때는 상당히 불리해집니다. 자, 불리해진다는 것은 결과가 안 좋다는 얘기죠. 자, 그럼 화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거는 투자입니다. 이렇다는 얘기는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내가 강하게 추구하고 싶지만 그것이 투자라면 결과는 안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또 토, 토라는 기운이 상당히 약해집니다. 이거는 조직 성향입니다. 또 나를 낮추는 기운입니다. 그래서 보통 내가 직장인이라면 조직에 대한 내가 순응하는 기운이 매우 약해지고 내가 주장이 강해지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경우에는 회사를 그만두고 나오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내 생각에선 그렇습니다. 나는 충분히 능력이 있고 나는 밖에 나가도 얼마든지 할 수 있으며 지금에 있는 직장에서 십 년을 더 다녀봐야 나한테 남는 미래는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다는 생각이 크게 좌우합니다. 나를 지배합니다. 그리고 과감하게 사표를 던지고 나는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요런 분야는 나쁘지만 좋은 분야가 있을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물론 있습니다. 자, 해라는 것이 자체가 강한 추진력과 행동을 나타내기 때문에 어떤 창업의 기회로 쓰거나 창작의 기회로 얘를 쓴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내가 창업이나 창작을 하는데 창업에 대해서는 일단 사업운 쪽에서 또 취업운 쪽에서 좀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고요. 창작을 한다면 나의 고, 고심이 들어간 내 주관과 고집과 내 생각대로 하는 것들이 정말 창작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대인관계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오로지 나의 고집과 내 생각을 갖다가 창작물에 담으십시오.
그럴 때는 엄청난 가치를 만들어내면서 그것이 망신살의 운과 겹침으로써 내가 꿈꾸었던 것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생각 평소에 책을 쓰고 싶었던 사람들은 책을 써서 출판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게 되고요. 내가 음악이나 미술을 하는 사람이라면 다양한 창작의 아이디어가 여러분들한테 삶을 한 단계 또는 두 단계 레벨업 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것 또한 기해년이 원숭이띠 계일간한테 주는 메시지입니다. 자, 애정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애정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보면 대인관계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기해, 기해년이 계일간한테 또 원숭이띠 계일간한테는 대인관계는 상당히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내 주장이 강해집니다. 내 생각대로 하고 싶고 내가 이끌고 싶어 합니다. 내가 그런 생각이 워낙 강하고 실제 그렇게 행동을 하다 보니 애정운의 대상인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불만이 쌓일 수도 있고요. 나를 알아주지 못하는 것에 대한 섭섭함 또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화토의 기운이 약해짐에 따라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은 줄어들고 내가 리드하고 싶고 내 맘대로 뭔가 일을 처리하고 싶은 마음은 강해집니다. 가령 어디서 두 분이, 두 사람이 놀러 가려고 얘기를 했을 때 음, 상대가 가고 싶은 곳은 나는 신경도 안 씁니다. 내 편의대로, 내 일정대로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정하고 일방적으로 따라오라고 하지. 음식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의 입맛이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내가 정하고 따라와, 이거 먹을래 말래라고 강하게 나오는 것이지. 그럼 상대에 따라서는 그런 강한 모습을 좋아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실제로 애정운 측면에서는 그렇게 긍정적인 결과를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애정운은 좀 안 좋을 수 있다. 또 기존에 커플로 사귀시던 분들이라면 요런 기, 요런 시간, 요런, 요런 때 상당히 관계가 악화될 수 있다는 점. 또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또 여, 남자나 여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지만 여성 같은 경우에는 나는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지만 상대가 정말 좋다고 쫓아다니면서 가, 자주 적극적인 애정 공세를 하는 그런 상대를 내년에 만나기, 어, 기해년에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렇게 애정운에 대해서는 나한테는 애정을 갖다가 좀 더 살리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분이라면 내 마음의 상태가 내 주장이 강해진 시기라는 것을 아시고 나를 낮추고 상대를 배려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생각하기 이전에 상대가 뭐 하고 싶은 것에 맞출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발휘한다면 애정운을 좋은 방향으로 돌릴 수도 있다, 있게 됩니다. 자, 재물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재물운은요, 잠시도 얘기했지만 투자는 절대로 안 됩니다. 아무리 제가 재능이 뛰어나도 투자를 통해서 이익을 얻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손실 가능성이 너무 큽니다. 제발 투자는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꼭 해야겠다면 규모를 대폭 줄여서 한번 해보십시오. 근데 그 결과는 안 좋아질 개연성에 대해서 열어놓으십시오. 내 재물은 어디서 나오냐면요, 순수한 창작에서 나옵니다. 나의 외고집이, 나의 외고집, 타협할 줄 모르는 나만의 생각, 이런 곳에서 내 재물은 움츠리고 있다가 그것이 시장에서 가치를 인정받음으로 인해서 나한테 재물로 돌아옵니다. 그러니 나의 재능을 더 많이 연-, 연마하시고 더 많이 노력하십시오. 그것이 재물을 얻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자, 취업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취업운은요, 고급 직종의 취업은 어렵습니다. 중급 지형의 정도, 그러니까 눈높이를 낮추십시오. 눈높이를 낮춘다면 취업은 가능합니다. 기존의 직장인이라면 내년에, 기해년에 회사를 그만둘 가능성이 많습니다. 옮기거나 그만두거나 그러면서 이러한 것들은 전부 다 회사에서 마찰이 발생함으로 인해서 내가 강한 스트레스도 받고 또 내 행동에 자신감을 생김으로 인해서 내가 이 회사 아니면 다닐 데가 없어, 먹고 살 게 없어, 내 미래는 여기서 나는 어, 꿈꿀 수가 없다는 생각이 강해지고 그거를 실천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만약에 회사를 그만두고 창업을 하실 분이라면 상, 사주 상담을 미리 받아보시고 나한테 맞는 재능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충분히 검토하신 후에 하셔도 늦지 않다는 것 말씀드립니다. 자, 시험에 대해서 보면 단기 시험과 장기 시험이 있습니다. 일 년 내에 어떤 기간에 내 몰두를 해서 뭔가 기술을 습득하는 것, 이런 것들을 단기 시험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이런 것이라면 매우 좋습니다. 난 충분히 몰두할 수 있는 힘과 에너지가 몰리는 시기입니다. 단 장기 시험은 지금부터 준비해서 삼 년, 오 년, 칠 년 이렇게 준비해야 가능한 시험이라면 다시 한번 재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열리는 운이 여러분들에게 오랫동안 시험 공부에만 매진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열리지는 않습니다. 자이든 타이든 내가 활동하고 움직여야 되는 공간들이 이제는 기해년부터 펼쳐지기 시작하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내가 막 오 년을 고시원 생활을 하면서 공부하는 이런 일이라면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입니다. 자, 사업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업운은요, 내가 사업을 할 때 절대 서두르면 안 됩니다. 그런데 사업운은 철저히 내가 노력을 통해서 또 내 기술을 통해서 또 내 재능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좋습니다. 해서는 안 되는 일은 유통업입니다. 또 어떤 큰 조직에 납품하는 것, 또 프랜차이즈에, 프랜차이즈에 가맹해서 내가 사업을 하는 것, 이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러니 요쪽 분야를 갖다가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원숭이띠 계일간의 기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